들쑥날쑥 기온 변화가 큽니다. 주말엔 눈비가 내리며 춥더니 오늘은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났는데요. 내일도 맑고 기온은 오늘보다 높아서 평년 수준을 크게 웃돌겠지만 모레부터는 다시 기온이 낮아지겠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사이 내린 눈으로 높은 산지엔 결빙된 곳이 많습니다. 한라산 등반하시는 분들은 산행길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고요. 내일도 제주 지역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8에서 11도 분포로 오늘보다 4도 이상이 높겠고, 낮 최고 기온은 16에서 17도로 오늘보다 1, 2도 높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전해상에서 최고 2m로 일겠고요. 해상도 맑은 날씨에 내려진 특보가 없어서 해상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턴 비가 내리겠고 성탄절에는 눈 예보도 들어있습니다. 휴일에는 기온이 크게 떨어져 무척 춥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고 포근한 겨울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을 따라선 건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람도 강하게 불어 화재 위험성이 높습니다. 내일 전국 공기질은 무난하겠지만 수도권 등에서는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이 4도, 철원이 1도 등으로 오늘보다 높겠고요. 낮 최고 기온 서울이 8도, 철원 7도, 청주가 11도, 울산이 15도 등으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동해상엔 풍랑특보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